아침 말씀. 또 말하되 자 성과 대를 쌓아 대 꼭대기를 하늘에 닿게 하여 우리 이름을 내고 온 지면에 흩어짐을 면하자 하였더니 창세기 십일 장 사 절. 해도 되는 일 또는 해서는 안 되는 일. 예수님을 믿는 사람은 어떤 일을 하며 살아야 할까요? 답은 명확합니다. 하고 싶은 일을 하면서 살면 됩니다. 단, 타인에게 해를 끼치는 일이거나 법을 어기는 일은 안 됩니다. 누가 들어도 해서는 안 되는 일이 있으며 어떤 일은 깊이 들여다봐야 알 수 있는 해서는 안 되는 일도 있습니다. 또한 성도는 하나님의 뜻과 반대되는 일을 해서는 안 됩니다. 이것은 직업이나 일의 형태적인 문제이기보다는 일을 대하는 태도나 목적에 대한 문제입니다. 노아의 후손들이 성을 만들고 높은 망대를 세우는 것이 잘못된 일이라 볼 수 없지만 세우는 목적이 하나님의 뜻과 반대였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막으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인류가 온 지면에 흩어지길 원하셨는데 그들은 흩어지지 않으려고 성과 망대를 세우려고 했습니다. 성도에게 보통의 직업은 어떤 것이든 무난할 것입니다. 그러나 어떤 목적으로 일을 하는지는 세밀하게 계산해야 합니다. 목회는 해서는 안 될 일은 아닙니다. 그러나 목적이 자신의 출세나 자기 기쁨이라면 해서는 안 될 일이 됩니다. 너무나 많은 목회자들이 사명이라는 간판을 걸고 자기 기쁨을 위해 일을 합니다. 그래서 교회는 병들고 성도는 상처받고 세상은 실망하는 것입니다. 성도는 어떤 일을 하든지 하나님께 기쁨되고 영광이 되는 방법과 목적으로 일해야 합니다. 그러면 다툼이나 허영으로 일하지 않으며 더 많은 사람에게 유익이 되는 삶을 살게 될 것입니다. 이것이 성도가 해야 될 일입니다. 해서는 안 될 일을 피하고 꼭 해야 될 일을 해내는 성도의 삶 되시길 축복합니다.